바쁘신 중에 이렇게 참석해 주신 우리 의원님께 고맙다는 인사의 말씀을 드립니다. 직산읍장 정환기입니다.
연초에 계획했던 우리 지역 사업들이 잘 진행되는지도 좀 같이 공유하고요. 주요 현안 사업에 대해서 또는 민원 사업에 대해서 말씀을 주시면 그 부분을 갖고 사업 카드를 이제 관리하면서 우리 지역의 현안에 대해서 잘 반영하도록 하겠습니다.
위원장님이 하실 얘기가 굉장히 많으신 것 같은데 주들이 준비한 거는.
담당 보좌진이 간략간략하게 자료를 보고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직산 내에 총 18가지 사업에 대해서.
의견이 계시면 주민자치위원장님이나 바르게살기위원장, 뭐 팀장님들도 말씀하셔도 됩니다.
이 문제는 사실 무슨 저 의원님 사무실에서 무슨 문제가 있으면 저희들한테 주세요. 저희들이 건의를 해서 뭘 하더라도 그게 빠릅니다.
맞아요.
대경 읍사무소 보건소로 가는 건데.
요번 기회에 아까 말씀드린 아이고, 고맙습니다.
아니 뭐 한 말씀.